이 map 재밌지.
아, 나 이 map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에?
엥?
그때 버렸죠.
그게 가능한가? 이 map 원래 있는 map인데.
아, 그래?
아니 테마파크가 우리 테마파크 같이 행동했으면, 아, 우리 테마파크처럼 했으면 못했지.
그런가?
우리 테마파크 나 테마파크 한 두 번밖에 안 해봤어.
대처 써마 할 사람. 머슴 말고.
써봐? 내가 할까?
내가 대처해줄게.
어, 왜?
내가 써마 했는 어고 믿고 있었다고.
몰라 해야 돼.
DT 조합이네.
Hard Breacher 있는데 안 해주는 건 양심 없는 거 아니냐? 아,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다른 사람 드론으로 대체? 나는 과자를 먹기 위해서
생무새 있네 또.
그니까. 1층.
과자를 먹기 위해서 다른 사람 드론을 보여주는 거지.
Advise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여기노.
저기는
아, 터졌노. 옆방 빨리 찾아내노.
어디야?
옆방, 옆방.
어,
몇 방 못 찾노.
거기 왼쪽, 거기 쭉쭉쭉쭉쭉. 거기서 왼쪽
추가 추가
아, 여기?
쭉 가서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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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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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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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 아니, 좋아.
거기 왼쪽.
Located a bomb.
거기. <laughs> 프린세스 메이커다 씨바.
편안. <laughs>
<laughs>
어, 좀 더 직거려봐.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근데 약간 써마가 의미 없는 곳에 떨어졌네.
그니까.
아아! 어떤 새끼노? 딱 봐도 써마 이렇게 떼쳐줘?
<laughs>
티 존나 나죠? Lights out이라고 말하는 거 다 들었죠?
있잖아.
어야, 신호방향기 파괴.
한 명 지나갔는데 방금. 닭 잡았다. 어어어어.
야야, 한 명, 한 명, 한 명. 뮤트. 저기 구멍 뚫어서 보고 있었어. 엉큼한 새끼도. 어,
어, 그만 좀.
잘가.
아. <laughs> 뭐야 이, 난 다 듣고 있었는데.
지퍼 소리도 안 났는데?
나도 맞았어. 소리 못 들어서.
여기 뚫고 들어갈까?
야, 이 안에 뭐 있어? 방금.
오케이. 얘거 대가리 다 보였고.
두 개.
오.
거기 그거 뚫려 있다. 그 왼쪽 방에 거기 구멍.
누구? 내가 보는 거?
아니 그
삐 뚫었다, 삐 뚫었다. 내가 엄호해줄게. 여기다 설치하자. 설치, 설치.
근데 우리
설치? 설치한다.
설치해요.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나가, 나가, 나가.
나가서 존버해.
아, 씨발.
4 last stop standing.
한 명?
오 깜짝 놀랬어.
오, shit.
Op 4 eliminated.
Nice, nice, nice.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깜짝 놀랐습니다.
난 널 믿고 있었어.
어이어이 믿고 있었다구.
어이, 그럴 땐 이렇게 말하는 거야. 젠장! 믿고 있었다고!
<laughs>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다고, 젠장!
믿고 있었다구. 젠장. 가자. 자고.
자고? 자고? 저거 뭐야? 아, 얘거?
예거.
아, 뭐지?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근데 마에스트로 정확한 뜻이 뭐예요?
자거.
저거?
마에스트로?
어.
걔 지휘자.
Secure the bombs.
Protect the bomb. 씨발. 라바.
아, 여기 아니구나. 미안, 잘못 들었다, 친구들.
네. 다시 막으면 돼.
그래.
다시 막으면 돼.
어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laughs>
맞아 왕우야.
아,
다시 막겠습니다.
상관없어. 예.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예, 찾아야겠다.
아, 내가 살려놓은 건데 왜 죽이누?
10 seconds to insertion.
어 미안하다.
내 친구였는데.
5 seconds left.
드론 다 부수고 있다.
아, 내 친구들 다 죽어버리누.
Op 4 has located a bomb.
야, 따두고 난 들어가야지.
오, 어디 뚫린 소리 들렸다.
현장.
여기, 여기.
러쉬인가? 왜 이렇게 빨라? 바로 뚫렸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바깥에 봤네.
드론 따위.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왔어. 히바나 들어왔어.
어, 뭐야, 들어왔어. B에. 아, 씨.
한 명 더 죽으면 나 그냥 뛰어내린다. 엥?
뛰어내리다가 누구 들켰어.
아니 씨바, 내가 하려던 짓을 제가 해버렸네. 들켜서 절대 10분간. 야, 또 뛰어내려 그냥?
어.
어, 맞아.
간다!
아싸, 네.
간다 씨. 두 번이라고 안 될 거 뭐 있냐.
그러니까 두 번이라고 안 될 거 뭐 있어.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r location is compromised.
Nice!
집 가는 길이지.
Op 4, last stop standing.
어잉?
밖에
너도 빠르게.
밖에 히바나. 중앙 복도 히바나.
봤어.
그 1대1이야.
존나 무섭다 히바나. 야, 캠으로 좀 봐줄래? 내 캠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니킴으로 안 보여.
이 캠으로 안 보이는 거 같아.
야, 설치, 아니 그니까 얘가 설치 안 하는 거 봐서 디퓨저 여기 있는 거 같거든? 계속 ping 찍어줘.
그니까 걔가 안 보여.
아니 그니까 계속 그 보고 있으라고. 혹시 모르니까.
어? 지나.
어, 또 있다.
바로 옆에 있는데?
바로 옆에 있어.
개 무섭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와! 오!
오,
이거지! Shut the fuck, man!
믿고 있었다고.
젠장.
오!
이건 호기심이 패배를 자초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위에서 떨어지는 게 한 번으로 끝날 거라고 생각한 걸 역으로 친 거지.
안전 불감증.
존나, 존나 호기심 천국이구나.
안전 불감증을 뚝 때려버린 거라고.
<laughs>
매버릭 해볼까? 여기 매버릭 쓸만하냐?
쓸만해. 개념 팀원이다. 개념 팀원.
야, 너를 위해서 IQ도 있고 떼쩌도 있고 매버릭도 있고.
아, 이거 아주 그냥 왕좌에 앉아있는 기분이구만.
Locate a bomb.
뭐 폭탄 해제 장비 나다.
No shit.
에? 에? 에?
너무 좋잖아.
와, 너무 좋다.
큐보짱이 폭탄 해제 장비를 가지고 있다니 너무 좋잖아.
2층에다 버리고 옴 <laughs>
아이씨.
어이 어이 믿겠다고. <laughs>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은 근데 써마가 뚫기 좋은 위치다.
오이 오이 믿지 말라고.
그니까.
어, 야, 뚫지 말아봐.
거기 아니야.
나, 아, 처음에 뚫지 마라. 나 매버릭으로.
아, 오케이. 구멍 몇 번 뚫어봐 한번. 아, 근데 드론으로 봤을 때 없을 것 같은데 아무도?
10 seconds to go. Insertion in 5 seconds.
아니야, 한 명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드론을 한번 보고 결정하자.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아, 첫,
먼저 뚫어버리면은 나 그대로 폭탄 해제 장비 들고 다른 데로 튄다.
and defuse it.
그러니까 드론을 한번 보라니까 있는지. 바로 여기 아니야?
아니, 그딴 거 중요하지 않아.
설치한다. 내가 볼 때야.
오, 야, 있어!
오!
놀고 있었는데.
야야야, 뭐해?
아,
이거를 그냥 뚫어버리는 거죠. 허를 찔러서.
그니까.
매버릭을 할 줄 알았냐? 사실 써마를 할 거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안에 있어.
여기 바로 넘어있다 밴디.
그니까.
야, 야, 다른 데도 또 있어. 야, 나 피 5야. 야, 나 수술 좀.
아,
야, 이거 수사하다가 니가 죽어.
5에서 수술은 좀 위험하다.
그니까.
아, 투척물 아무거나 던져봐. 투척물 있는 사람 없냐?
나 섬광 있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됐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망했다 이번 판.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오! 보고 있었다. 뭐야, 내 뒤에 있는 새끼들 뒤졌냐? <laughs>
<laughs> 나. <laughs> 아, 고기 방패면 괜찮겠지 했는데.
너였어?
<laughs>
<laughs> 나란히 뒤졌노.
고기 방패 아니야.
어!
<laughs> 또 있어.
뭐야.
야, 그러면 형, 이제 형까지 거기서 죽으면 돼요.
왜 이래? 나 형만
그리드락 씨발 쿤척거리다 뒤지는 거 보소.
<laughs>
네 명 다. 아, 한 자리에 눕죠.
내가 전략을 알려줄게. 그 폭탄을 디퓨저로 달려서 바로 왼쪽 방으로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그 디퓨저 들고 뛰어서 거기로 달려, 달려. A로 달려. 오케이. 거기서 거기서 하면 안 되지.
이제 저거.
오, 좆됐다, 좆됐다. 도망가. 거기로 도망가. 창문 쪽으로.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어.
Has been eliminated.
<laughs> 더 있다고.
아, 더 있는데, 씨발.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 두 개나 있어, 씨발.
와, 미친.
아!
어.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었구만.
이거. 야, 근데 왜 나 0kill인데 중간이야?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그치?
가스를 해봐야지.
응? 아, 내 밑으로 다 0kill이어서 그렇구나.
야, 7kill 5kill이 전부야? <laughs> 대단한 밸런스인데?
그니까.
너무 오래.
굉장히 엄청나.
야, 가운데 뚫어버려. 강화하지 말라고, 이 미친놈아.
<laughs> 응, 아니야? 고일성이 다분합니다.
이것이 쏘지 마세요. 지나갑니다. 오, 나쁘지 않아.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하나, 둘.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and counting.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Bomb located by Op 4.
여기다 두고.
뭐지, 2층으로 올 것 같은 안 좋은 느낌은?
그니까. 뭔가 터진다. 알았어, 잘 자.
네, 잘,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평안밤 되십시오.
누군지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군대식 인사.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핑 찍지마, 씨발놈들아. 아, 진짜로 찍지마.
<laughs>
아, 진짜 찍지마, 진짜로.
보기만 하는 건 되지?
보기만 하는 건 되지. 내려간다.
계속 본다. 계속 본다.
뚫렸다.
보기만 하는 건 돼. 핑만 찍지마.
1층 로비?
뒤치기 간다. 야야야, 너 그거 보고 있어? 야, 봐주라.
1층 로비?
나 계단 보고 있는지 봐주라.
야, 근데 계단 안 보고 있어. 아, 한 명 본다, 한 명 본다.
오케이.
위에 위층 뚫렸다.
Cam 찾았어.
오케이.
나 ping 안 찍었는데 cam 찾았어, 걔네가.
오케이.
위층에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에요?
위층에서 뚫어가지고 알았어. 보고 있었는데.
2층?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위층이야?
미친.
여기 B, B.
B 바로 위에 있어.
위층? 위층이야, 위층?
어, 위층.
아니, 그냥 바로 B.
그냥 B야?
B 바로 위에 있어.
위라고?
야, 위에도 있어. 야, 위에도 있어. 이쪽.
어, 위에도 있다니까. B 바로 위에 하나 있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ping 찍었어.
이상준 이것도 구라핑을.
여기 뚫었다 방금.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뚫었다 이번에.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여기 존나 뚫고 있는 소리 들린다.
여기 뚫었다.
어우! 오, 이 새끼 강하다. 바로 그냥 망치 때리는 걸로 유인 어그로 다 끈 다음에 바로 헤드 뚫어버리는데?
잡았어.
1 OpFor remaining.
와우, 이건 고였다.
그러니까 이건 거였다.
왜? 너 뭐?
뭔가 이상준 걸 보면은 굉장히 스펙타클할 것 같아. 이거 봐야겠다.
야, <laughs> 통과. 저 새끼 일부러 한 대씩 쏘는데.
Down to 15 seconds. Time expires in 10 seconds.
야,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조심해, 조심해.
One friendly.
아, 안돼, 안돼. 존버해, 좀.
5 seconds remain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퓨즈야.
와, 이걸 진다고?
오, damn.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와, 이상준 진짜.
와, 제 총이 강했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이걸 지네.
야, 씨발 이거 5라운드 가네.
미치겠다.
제 총이 너무 강했어. 인정하냐?
아니, 네가 그냥 존나 못 쐈어, 미친 자식아.
제 총이 너무 강했네.
나 뭐 하지? 아,
아, 뭐야, 나 다 열렸는데? 나 이거 요원 다 열렸는데?
에?
뭐지? 요원 싹 다 해금됐어.
영훈이
응? 이거 봐.
어떻게 봐요?
뭐지? 아니, 나 다 해금돼갖고 이게 선택이 돼서 뭐지?
protect the bombs.
다른 거는 나중에 피해봐요.
버그 아니야?
그런가 보다. 나 뭐지? 나 클래스 뭐야?
해보면 알죠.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어.
비켜, 야, 흥철 비켜!
왜?
비켜!
뭐 하려고?
나,
<laughs> 씨, 뭐 하려고 이렇게 해놨어?
여기 뭐 하려고?
<laughs> 재밌으려고.
야야야, 들어왔다.
<laughs>
뭔 재밌으려고 해, 씨발. 빨리 강화해, 미친 자식들아.
드론 나가잖아.
강화벽 없어.
좆됐다, 씨발.
<laughs>
아, 나 이거, 나 고압선인데 어디다 설치해? 고압선인데 어디다 설치해?
아, 빨리 설치해.
고압선.
5 seconds.
고압선 어디다 설치해?
아니, 강화벽 빨리 강화하라고.
아무데나, 아무데나.
강화벽이요.
아,
Op 4 located
강화했어?
꺼져, 꺼져.
a bomb.
강화했어?
<laughs>
야, 폭탄 위치 강화했어?
강화했냐고!
아!
아니.
좆됐다 씨발.
야, 빨리. 야, 내가 당하고 있어.
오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super save 인정한다 이거.
야, 내 고독 터졌어. 밖에다 던져놨다고.
아, 뭐야. 여기 터진다.
어디? 어.
아니, 야, 진짜 아무것도 못했네.
어디로 왔어?
화난다.
아까 그 창문 같은데?
창문이야?
창문 같아. 창문 뚫렸네. 히바나가 뚫고 있다. 뚫었다. 구멍 애매해서 저거 들어올 수 있나?
야, 내가 먼저 희생양이 돼볼게. 어때?
뛰어내리게?
어,
야야야야.
어.
야야야, 좀 살리자. 조금만 살리자.
기다려봐. 소음기로 이거 일단
아니면 둘이 동시에 가? 씨바?
그럴까?
일단 우리 팀이 얼마나 막는지 한번 보고.
그래.
걔 존망했을 때 하는 전법이라고 이거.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뭐야? 저기로 가는데? 저기로 왜 두 명이 가지?
내가 여기 문 뜨는 거 보고 왔나 봐.
오케이, 그럼 니가 글로 가라. 나 저기 두 명 상대할게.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야, 상준아 너
아,
말하자마자 뒤져버리고.
야, 2층에 드론 돌아다니는 거 부쉈더니 총소리 들린다. 여기 살려줘.
거기 있다고?
내 옆에 팀
야, 노크 지나간다.
오.
잡았어.
잡았어?
근데 슬래지야, 저거. 그거 아니고.
아, 씨발. 잡았다며.
<laughs>
슬래지였어, 슬래지.
아니, 잡았다며.
Friendly remaining.
있는데? 노크도 아니고 슬래지도 아니고 써마였는데? 잡았지도 않았고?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써봐, 써봐.
써마 거기 있어. 이걸 ping 존나 찍어라. 창문에 있다, 창문에 있다, 창문에 있다, 창문에 있다.
<laughs> 고독 존나 깐거. 도망친다.
그러다가 대가리 따이지만 말아라.
그니까.
멀리서 보고 있다.
어쩔? 안 나갈 건데?
저 새끼 고독 한 번 밟으면 뒤지는 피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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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15 seconds left.
그쪽 말고 오른쪽 문으로 올 것 같은데.
시간.
근데 저러면은 고독 거 아니야?
10 seconds to go.
어.
저기네.
5 seconds left.
이겼네.
그니까.
이겼습니다.
앙 이겼디.
The time has
아무것도 못했죠?
잉 아살라말라이쿰.
아살라말라이쿰.
이겼쥬?
아무것도 못해줘?
아, 상준아, 니가 아까 그 퓨즈만 잡았으면은 깔끔하게 이겼잖아.
맞아.
퓨즈가 존나 세서.
구질구질하게 이게 뭐야.
탄으로 어떻게 7탄을 이겨? 저 새끼는 AK라고.
아, 설마 10호인데 주겠어?
25%.
안 주네.
개새끼들아.
뭐.